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두 싸움서 기싸움 굉장히 치열하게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캡틴 온누리. 자, 들어가는데요. 온누리 뒤쪽으로 방향 잡는 캡틴. 자, 경험의 차이를 한번 슬쩍 보여줬던 온누리. 오늘 데뷔전입니다. 긴장을 조금 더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홍수의 캡틴. 자, 4살의 캡틴, 7살의 온누리. 자, 양측 조교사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한번 더 머리를 맞붙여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제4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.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